뇌졸중 이후 재활, 골절 수술 후 회복 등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신중하게 살펴봐야 하죠. 로봇 재활 가능한 병원을 찾는다면 마이크로 재활병원에는 보행훈련을 돕는 로봇하지, 근력 강화를 위한 장비 균형 감각 회복을 위한 프로그램 등 여러 종류의 재활 로봇 장비가 도입돼 있습니다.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보호자 상주 없이 입원 생활이 가능하도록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간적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다제 내성균 감염관리 시스템과 별도 병실을 갖추고 있어 이런 유형의 환자도 적절한 지침에 따라 안전하게 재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보건복지부로부터 회복기재활의료기관으로 지정된 전문재활병원입니다. 회복기재활의료기관이란 환자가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집중 재활치료를 하는 병원으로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중부권 최대 재활센터를 운영하며 다학제 간 협진 시스템, 맞춤 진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50여 명의 재활치료사가 환자 맞춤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회복기 재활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